프로젝트 극단 청춘무대 대표이고 연극 연출가 이다솜입니다. 폐가나 지하도나 아니면 옥상 이런 유휴 공간에서 다양한 분야의 예술가들이랑 협업을 해서 관객들이 그 공간을 완전 그 극속 공간으로 꾸며서 탐험하듯이 관람하는 그런 공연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제가 도시재생 아카데미를 듣게 됐는데 거기서 어, 대구뿐만 아니라 전국적으로 폐가가 백만 채가 넘어간다는 사실을 알게 됐고, 어, 알게 되자마자 어, 그런 도시재생 사업비를 받아서 어, 유휴 공간을 직접 발굴하고 마을 주민들이랑 어, 그 상인분들이랑 다 이렇게 양해를 구해서 다양한 분야의 예술가들이랑 유휴 공간에 들어가서 작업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대구문화재단의 청년예술가 육성 사업 거기에 선정되어서 거기는 다섯 가지 분야의 다양한 예술가들이랑 동기로 선발됐었는데 어, 그때 만난 거를 계기로 협업을 하게 됐습니다. 범어역 지하도에 어, 아홉 개의 스튜디오가 있거든요, 지하도에. 그래서 거기에 일곱 명 시각 작가님들이랑 협업해서 거기를 도리언 그레이의 초상 그 소설 속 배경을 각자 영감 받은 대로 이제 꾸미고 돌아다니면서 그 도리언 그레이 배우를 따라서 관람하는 공연 도리언 그레이와 아홉 개 방, 그게 진짜 기억에 많이 남고요. 그리고 또 갤러리 옥상에서 그 헤르만 헤세 소설 데미안을 좀 그 극화시켜서 거기에 상징인 그 황금빛 매, 그거를 시각 작가님 작품으로 표현하고, 거기도 마찬가지로 그 주인공 데미안이랑 싱클레어를 어, 위주로 따라다니면서 관람할 수 있는 공연을 했었는데 그게 정말 기억에 남습니다.
전시 보고 영화 보는 걸 좋아해서 거기서 어떤 이미지나 공간에서 느껴지는 느낌이나 그런 걸 받으면은 어, 작품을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고, 그리고 고전 소설을 보고 극화한 작품이 많아서 소설에서도 많이 영감을 얻는 것 같습니다. 제가 이때까지 해왔던 작업처럼 유휴 공간에 찾아 들어가서 거기에 살고 계시는 마을 주민분들이나 그리고 또 다른 분야의 예술가들이나 시민분들이나 이렇게 다 같이 유휴 공간에서 어, 좀 색다른 문화를 즐길 수 있는 그런 프로젝트를 이어가고 싶습니다.